자, 추석이 다가왔습니다. 시월 육일인데 사실 좀 늦은 편이거든요. 왜 추석이 시월 육일일까?
아, 삼백육십오 일이라고 하잖아요, 일 년이.
네.
그런데 혹시 일 년 정확한 날짜 알고 계신가요?
하루 동안 자전하니까 우리는 지금 <laughs> 어.
아.
과학의 틀을 깨부수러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과학 커뮤니케이터 엑소입니다. 그리고 오늘 저와 함께 이야기 나눌 저의 오랜 동료이자 저의 어떻게 보면 유튜버 과학 커뮤니케이터 선배라고 볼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최근이라고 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또 결혼도 축하드리고 <laughs> 아무튼 어, 오늘 이야기 나눌 과학 쿠키님 모셨습니다.
<laughs> 아이고, 감사합니다. 네, 아이고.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네, 소개해 주셨던 것처럼 과학 커뮤니케이터로 활동하다가 요즘에는 이제 과학 저널리즘 하고 있는 이효종입니다. 과학 쿠키, 쿠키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과학 쿠키.
네.
자, 추석이 다가왔습니다. 이번에 이 추석 앞뒤로 개천절이랑 한글날이 겹치면서 황금 연휴거든요.
네.
보통은 추석하면은 우리 구월달 이제 초중순, 뭐 늦어도 말인데 이번 해 이천이십오 년은 왜 추석이 시월 육일일까?
네. 아, 사실은 그렇게 저희가 날짜를 볼 때 저도 그렇고 제 생각에 저희 세대부터 좀 그랬던 것 같아요.
네.
저희는 양력에 되게 익숙하잖아요.
맞아요. 음.
사실 음력 팔월 십오일이 추석이기 때문에 그 음력 팔월 십오일에 해당하는 날짜가 올해는 시월 육일이다.
음력 팔월 십오일이 추석이다라는 건 이제 정해져 있는데 항상 음력으로 십오일 기준이 제가 알기로 달이 이제 망이 되는, 즉 보름달로 보이는 그 시기가 십오일로 알고 있거든요.
어. 네.
이 그 음력은 왜 매년 양력 날짜가 다를까? 이거 사실 우리 중고등학교 때 지구과학 시간 때 배웠지만 이제 워낙 대한민국의 과포자, 수포자가 많다 보니까 오늘 저희 콤보가 또 쉽고 재밌게 알려줘야 되겠죠.
음. <laughs> 다 까먹죠. 네.
이번 추석은 시월 육일인데 사실 좀 늦은 편이거든요. 보통 한 구월 칠일쯤에서 늦게는 뭐 이제 시월 팔일쯤 사이에 있다고 하는데 그래도 평균적으로는 구월 초 중순쯤에서 추석이 있잖아요.
음. 네. 우리가 지난 몇 년 동안 추석이 언제 있었냐 이런 거 좀 생각해보면 좋을 것 같은데 이십일 년에는 추석이 구월 이십일일이었고요. 그리고 이십이 년에는 알아보니까 구월 십일, 그리고 이십삼 년에는 구월 이십구일이었어요.
아, 구월 이십일일, 음. 구월 십일, 구월 이십구일.
그리고 지난해, 작년, 작년에는 구월 십칠일 이렇게 됐었거든요.
음.
그러니까 최근 몇 년 동안에는 계속 구월 중에 추석이 있었다가 이제 올해 갑자기 시월 초로 이렇게 밀려버리게 된 거잖아요.
음. 그러니까 참 이거의 핵심은 왜 음력과 양력은 다를까?
음.
정월 대보름이라던가 물론 추석 명절은 음력 기준으로 하다 보니까 구월 됐다가 시월 됐다가 왜 늦어진 걸까요?
네. 그렇죠. 네. 네. 이게 사실은 올해 추석이 늦어진 게 이 사실 그 양력과 융, 음력의 이 시스템을 좀 맞추기 위한 어떤 하나의 방편, 요것 때문인데 요걸 우리가 윤달이라고 하죠.
아, 윤달 맞아요.
예.
음.
그래서 음력이 그 태양보다 짧잖아요.
왜냐면 음력은 달을 기준으로 한 이런 력이고 양력은 태양을 기준으로 한 력이다 보니까 그래서 태양보다 좀 짧습니다.
짧죠. 맞아요. 그쵸, 그쵸. 음, 네.
그래서 그걸 보정하는 차원에서 윤달이라는 시스템을 저희가 두는데 이게 절기를 맞추다 보면 어떤 해는 뭐 추석이 지금 이번처럼 뭐 시월 중에 이렇게 밀리기도 하고요.
음, 네.
어떨 때는 뭐 구월 한 중순쯤에 이렇게 당겨지기도 하고 그렇게 되는 거죠.
네. 음, 네. 음, 사실은 뭐 윤달 때문이라고 쿠키님 말씀해 주셨는데 그냥 러프하게 얘기하자면은 우리가 지구가 태양을 한 바퀴 도는데 삼백육십오 일인데 십이로 나누면 이제 보통 이제 한 달이 삼십 일에서 삼십일 일 정도로 우리가 기준을 잡았잖아요.
네. 네. 맞습니다. 예. 예.
근데 그 반대로 달이 지구 한 바퀴 도는 걸 이제 달의 한 달, 음력이라고 하는데 그거는 또 제가 알기로 한 이십구 점 며칠 오 일 정도로 알고 있거든요.
그렇죠. 예. 어, 그쵸, 그쵸.
그러니까 달이 이제 축 십이 개월 지나면 이제 달의 음력으로 십이 개월 지나면 삼백오십사 일이라고 하더라고요.
어, 맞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십일 일 차가 매년 발생하니까 이걸로 이제 결국 계속 뭐 이제 오차가 나는 것 같은데 맞죠?
아, 와, 정확하게 알고 계시네요.
그래서 <laughs> 사실 또 절기 이야기를 안 할 수가 없어요.
예, 아, 역시 절기.
네, 우리 일 년이 십이 개월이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 십이 개월을 나누는 거는 너무 좀 크게 나오다 보니까 계절이 이 한 달 사이에 많이 바뀌다 보니까 아 이거 이십사 번으로 나누자.
네. 음.
그래서 제가 알기로 이십사 절기가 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어, 맞습니다.
그래서 이십사 절기의 이 절기가 계절할 때 절자고 기가 이제 바뀐다, 기운 기로 알고 있거든요.
어우.
이 태양이 또 지구를 두, 이제 둘레를 도는 게 이제 공전이라고 하죠.
네.
그래서 공전을 할 때 결국 지구가 돌면서 이 도는 위치에 따라서 태양을 바라보면 분명히 태양은 가만히 있는데 약 십오 도씩 계속 이렇게 움직이니까 우리 입장에서는 대-, 지구의 공전 때문에 태양이 움직이는 것처럼 보이는, 그래서 이걸 겉보기 운동이라고 하더라고요.
예. 그렇죠. 어, 그렇죠, 그렇죠. 아, 그렇죠.
그래서 이게 태양이 이렇게 안 움직이지만 겉보기로 일 년 동안 열두 번에 나눠서 이렇게 움직이는 거를 이제 우리가 맛있는 복숭아 하면은 이제 딱딱한 복숭아보다 물렁물렁한 복숭아 좋아하잖아요.
네.
그 물렁물렁한 복숭아를 우리가 쉽게 말해서 황도라 그러죠.
네, 네. 황도. <laughs> 아, 네.
<laughs> 어. 근데 그래서 거-, 거의 비슷한 말이더라고요.
네.
황이 이제 누를 황자, 태양의 노란 색깔이니까 지, 지투개 노란 색깔 이 별이 움직이는 길, 그래서 황도라고 그러고.
예. 네. 아, 태양의 길. 봄은 이제 입춘부터 곡우까지, 그리고 여름은 입하부터 대서까지, 그리고 겨-, 가을은 입추로부터 상강까지, 그리고 겨울은 입동으로부터 대한까지 이렇게 해가지고
음, 음. 이게 또 보니까 이게 이십사 절기라고 하더라도 이 스물네 개를 보니까 중기, 절기, 중기, 절기라고 표현을 하더라고요.
네. 어, 그쵸.
그래서 이게 짝수 절기를 절기라고 하고 홀수 절기를 중기라고 표현하더라고요.
음. 중기라고 표현하나요?
네.
오, 그렇군요.
그래서 이제 처음 시작이 이제 춘분이라고 하는데 춘분은 이제 중기고요.
중기.
그 다음 청명이 절기구.
열두 개로는 세밀한 계절 변화를 아마 담기가 어려웠을 거예요.
맞아, 맞아요.
그래서 뭐 파종이나 수확 시기를 놓치면 조상님들은 굉장히 좀 큰일이 나는 상황이 생길 테니까 그걸 세분화해서 저 정밀도를 좀 높인 거겠죠.
음,
그래서 뭐 예를 들면 그 춘분에서 두 번째 지난 그 중기 중에 하나인 곡우는 곡식에 비가 내린다는 뜻, 뭐 이런 뜻을 가지고 있고, 뭐 여기 하지 바로 직전인 망종의 경우에는 네, 까끄라기가 있는 곡식을 뿌리는 시기래요.
그렇죠. 음. 아. 망종. 음.
이게 그래서 달의 모양을 보는 음력만으로는 이런 모든 계절의 변화를 다 담을 수가 없어서 이 시기를 조금만 놓쳐도 농사에 큰 지장이 생겼다고 하니까 이제 먹고 살기 위한 선조들의 지혜가 아니었을까, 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어. 음. 음.
네.
아. 근데 사실 이거 보면은 이게 단순히 절기라든가 이런 것들은 농민들이 지었다라기보다는 제가 알기로 이제 천문학자 이런 분들이 달이나 이런 태양을 보면서 만들었다고 저는 생각이 드는데.
천문학자. 결국에는 하늘을 연구하는 어떤 학자들의 그 명명법이 그 기원이 민에서부터 나왔는가 아니면 관에서부터 나왔는가, 이거는 그 사료를 정확하게 찾아봐야 알 수 있는 거겠지만은 사실은 오늘날의 지구과학과도 밀접하게 연관이 될 수밖에 없겠죠.
음. 네.
예, 절기를 나누는 기준이 사실 어떤 그 천체의 위치이지만 그에 따라 나타나는 뭐 대기나 기후현상 이런 것도 함께 변하잖아요. 그래서 헤들리 순환이라는 개념이 있어요.
음.
그래서 그거와 계절 변화를 우리가 또 들 수가 있는데요.
어. 네.
이거는 이제 적도 부근에서 뜨거워진 공기가 이제 상승했다가 저희가 위도 한 삼십 도 근처에 살고 있는 또 지리적 특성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나라가.
네. 맞아요, 맞아요. 네.
그래서 거기에서 내려오는 어떤 대규모의 공기의 흐름을 우리가 헤들리 순환이라고 하는데요. 이것 때문에 여름철에는 이 아시아 지역, 뭐 저희를 포함한 이런 아시아 지역의 삼십 도 위치한 지역들에 덥고 습한 공기가 이렇게 좀 몰려오는 그런, 저희 같은 경우에는 북태평양 기단이죠.
음. 음.
네, 그런 게 이렇게 올라오고, 겨울철에는 이 건조하고 차가운, 우리의 경우에는 시베리아에서 내려오는 네, 한랭 건조한 그런 대륙성 기단이 강해지는 그런 특성을 가지고 있어요.
네, 맞아요. 그쵸, 그쵸. 음.
그래서 절기는 사실 이런 아주 거대한 기단들의 다툼, 세력 다툼의 하나의 산물처럼 이제 해석할 수 있다고 볼 수가 있겠죠.
음. 산물이라고. 음. 또 중요한 게 이제 전향력이랑 또 겨울철 한파라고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전향력, 네, 코리올리.
전향력, 네, 코리올리 힘이죠. <laughs>
지구가 자전하는데 지구의 둘레가 약 사만 한 팔십 정도 킬로미터였고 올라갈수록 점점 이 둘레가 좁아지잖아요.
어, 그쵸.
그러면은 결국 같은 한 바퀴를 돌더라도 적도 부근으로 갈수록 더 빠른 속도를 내야 되고 완전 이 북극점에 있는 사람은 사실상 그 자전할 때 그 움직이는 속도는 영에 가까우니까.
아, 맞습니다. 완전 극지에 있으면 그렇겠죠.
그쵸?
지구가 자전을 하잖아요.
그쵸.
지구 위에 있는 우리는 지구와 동일하게 자전하기 때문에 지구가 자전하는지 모릅니다.
네.
그렇다는 얘기는 우리가 예를 들어서 적도에 위치해 있다면 말씀하셨던 것처럼 엄청나게 빠른 원둘레를 굉장히 빠른 시간 동안 움직이고 있다는 뜻이에요.
그쵸, 그쵸, 그쵸.
근데 몸은, 우리의 몸은 질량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관성이 있거든요.
맞아, 맞아요.
그래서 빨리 움직이다 보니까 얘가 올라가면 옆으로 휘어요.
아, 이렇게.
예, 예. 요게 전향력입니다.
와.
예, 그래서 움직이는 궤적이 휜다는 거는 누가 툭 건드려야 휘는 거잖아요.
아. 그쵸, 그쵸.
그래서 이게 전향력이라고 해서 힘이 붙었는데 사실은 가짜 힘이죠.
사실 가짜 힘이죠.
예, 그래서 이게 관성 때문에 원래 이동하던 방향으로 이렇게 쭉 휘는.
아.
예.
아니 근데 또 요즘엔 그런 말이 많잖아요. 이제 뭐 이십사 절기도 뭐 옛말이다.
네.
뭐 이제 절기 하나도 안 맞는다.
음.
뭐
아, 그죠. 사실 어쨌든 이 절기라는 게 말씀하신 어떤 태양 황도상의 위치에 따라 나눈 기준이잖아요.
음, 태양이 이제 겉보기로 움직이지 않지만 지구 입장에서 봤을 때 움직이는 위치에 따라서 나는 기준.
네. 네, 그죠.
네.
예를 들면 입추라고 하는 게 가을에 들어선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지만 사실 태양이 하지 정점을 찍었다가 이제 추분점, 그러니까 춘분과 추분은 하지와 동지의 중앙점이니까 낮과 밤의 길이 똑같아지는 거죠.
네. 네.
이 추분점에 가까워지는 절기, 그러니까 추분점에 이렇게 내려오면서 태양의 고도가 점점점 내려오는 그 내려오는 시기, 이거 우리가 입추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내려오는 시기. 아. 그러면 한창 더운 절정으로부터 이제는 내려오는 시기라고 볼 수 있겠네요.
맞습니다. 태양의 고도 높으면 우리가 입사량이 많아지니까 하늘, 하늘에 떠 있는 해 시간도 길어지고.
아. 음. 음. 이제 가을에 기운이 오기 시작한다.
그렇죠. 예.
이제 꺾여서 내려온다.
꺾여 내려온다.
추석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또 이런 생각이 듭니다. 사실 우리 달력이라는 게 어떻게 보면 하나가 아니잖아요.
하나 아니죠.
뭐 예전부터 무슨 뭐 율리우스력, 그레고리력, 뭐 특히나 이제 크게 오늘 얘기 나눴던 것처럼 양력과 음력 두 가지 얼굴을 가지고 있단 말이죠.
네. 지구가 태양 주위를 한 바퀴 도는 주기가 이제 우리가 양력을 기준으로 하는 것인데, 사실 저희가 삼백육십오 일이라고 하잖아요, 일 년이.
네. 네. 네.
그런데 혹시 일 년 정확한 날짜 알고 계신가요?
윤년이란 게 있잖아요.
네.
윤년이 사 년에 한 번씩 하루를 빼는 거니까 삼백육십오 일보다는 사 년에 한 번씩 빼니까 이제 이십사를 사로 나누면 여섯 시간 더해주는, 그, 그러니까 삼백육십오 일하고 여섯 시간.
네. 그쵸, 그쵸. 삼백육십오 점 이사이일.
아.
이걸 이제 그레고리력이라고 우리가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그렇게 부르는데요.
네.
태양의 움직임을 기준으로 하기 때문에 계절과 딱 맞는 그런 이점이 있어요.
음. 여섯 시간 정도씩 일 년 지날 때마다 우리가 플러스가 계속 돼버리니까 사 년에 한 번씩은 여섯 시간이 사 년 쌓이면 이십사 시간 정도 되니까 그래서 사 년에 한 번씩 윤년 넣어서 이제 이월 이십구일에 넣는 거죠.
예. 네. 네.
이게 결국에는 지구가 태양을 한 바퀴 도는 기준으로 일을 정한 거잖아요.
그렇죠.
시간을 정한 거잖아요.
네네.
그럼 이게 정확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과학적으로 궁금한 거는 이 태양이 지구가 태양을 공전해서 원래 왔던 위치로 돌아오는 데가 삼백육십오 일인지 아니면 돌아온 데 삼백육십오 점 이사이일이 걸리는지, 만약에 삼백육십오 일인데 태양도 조금씩 움직이면서 그날을 공전하니까 결국에는 그 공전한 거리를 따라가는데 일 년에 영 점 이사일이 좀 더 걸려서 삼백육십오 점 이사이일이 걸리는 건지.
예. 예. 아, 아. 네. 네. 아, 저희는 그걸 산출할 때는 태양을 고정합니다. 네, 태양 좌표계로 산출하는 거예요.
아, 그러면은 그냥 네.
그러니까 태양을 딱 고정시키면 네, 제자리로 딱 완전히 돌아오는 시간이 삼백육십오 점 이사이일 이렇게 되는 것이고요.
음, 이사이. 아.
네, 그렇게 해가지고 이게 계속 조금씩 조금씩 밀리잖아요.
아, 네.
그래서 이제 하, 하루를 추가하는 그렇게 되는 거죠.
아. 근데 여러분 여기서도 되게 재밌는 점이 우리 지구에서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하루 동안 자전하니까 약 우리는 시속 천삼백삼십팔 정도의 속도로 움직이고 있지만 또 지구가 이렇게 공전을 하고 있잖아요.
<laughs> 네. 네. 그렇죠.
근데 이게 이제 삼백육십오 일 동안 구억 사천만 킬로미터를 도니까 이거를 이제 삼백육십오로 나누고 이십사로 나누면은 약 시속 십만 칠천삼백 킬로미터 정도로 돌고 있다고 합니다.
그렇죠. 어마어마하죠.
우리가. 그래서 우리는 지금 시속 십만 칠천 킬로미터로 움직이고 있다.
이야, 엄청나네요.
네. 근데 이제 음력은 달이 지구를 한 바퀴 도는 주기인데 지구 기준에서 달이 원래 위치로 다시 돌아오는 데는 이십칠 점 삼 일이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네.
결국 이십칠 점 삼 일이라는 거는 지구 입장에서는 거의 약 삼십 일이니까 삼십 일 동안 지구는 태양을 어 십오 도 정도 좀 더 움직였단 말이죠.
그쵸. 그렇죠.
그러니까 결국에는 달 입장에서는 나는 한 바퀴 돌았는데 너가 지금 더 십오 도 움직였으니까 너 때문에 내가 더 이만큼 가야 된다.
<laughs> 그쵸, 그쵸, 그쵸. 예.
그래서 결국 내가 보름달에서 시작했으면 다시 보름달로 보이려면은 원래 이십칠 점 삼 일이면은 보름달에 보여야 되는데 지구가 가만히 있으면 지구가 십오 도 더 움직였으니까 야 결국 지구 있는 데까지 또 가는데 한 이틀 정도 걸려서 이십구 점 오 일이 걸린다.
가만히 있으면. 어. 맞습니다.
그래서 망이 망이 볼 때, 즉 보름달이 다시 보름달로 볼 때 또는 삭이 다시 삭이 될 때가 이십구 점 오 일이 걸린다라고 저는 알고 있는데, 양력 기준으로 한 달이 삼십에서 삼십일 일인데 이제 음력은 이십구 점 오 일이니까 매달 지날 때마다 이제 삼십 일째는 영 점 오 일, 삼십일 일이 있는 달에는 일 점 오 일이 계속 줄어들어 버리니까 결국 일 년이 지나버리면은 양력 기준으로는 삼백육십오 일이지만 음력 기준으로는 삼백오십사 일밖에 안 되고 결국 이제 십일 일 차가 나는 거죠, 일 년마다.
네. 아, 정확하십니다. 예, 그쵸. 어. 그쵸. 예. 네.
그럼 결국에는 태양력보다 이 음력이 십일 일 정, 십일 일 정도 짧으니까 매년 조금씩 이제 십일 일씩 밀리게 되는 거고, 그래서 이게 만약에 보정이 없다면은 한 삼 년 지나면 이제 뭐 양력으로 시월 달인데 음력으로 이제 구월 달이 돼버리는.
음. 네. 어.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이제 삼 년마다 음력 달을 하나씩 한 달씩 더 끼워 넣어주면은 딱 이게 보정이 되는 걸 저는 알고 있거든요.
네. 어, 그렇죠.
자, 그러면은 이 음력과 양력 그리고 윤달까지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사실 이 동양과 서양이 달력을 만드는 방식도 굉장히 다르다는 게 또 흥미로운 점이죠.
대표적으로 서양은 율리우스력과 뭐 그레고리력, 동양 같은 경우에는 태음 태양력이라는 역법이 있었죠. 이제 먼저 서양부터 좀 말씀을 드리면 로마의 율리우스 카이사르, 그 인물이 율리우스력을 일 년을 삼백육십오 점 이오일로 그렇게 계산을 해서 만들었습니다.
아, 그거 아주 오래전인데 굉장히 정확하게 계산했네요.
예, 그쵸, 그쵸. 그 점, 정밀한 천체 관측을 통해서 그렇게 계산을 했고요.
오. 네.
그래서 사 년에 한 번씩 윤년을 뒀죠. 오늘, 오늘날과 좀 동일하게.
음.
그래서
이제 이월 이십구일을 하나 추가했다라는 거죠.
예, 그렇죠.
네.
근데 왜 율리우스력에서 그레고리력으로 바뀐지 그 이유를 혹시 알고 계신가요?
황제의 권력보다 교황의 <laughs> 권력이 더 커지는 시기이지 않았을까.
<laughs> 예, 그죠, 그죠. <laughs> 이름을. 예.
네. 저도 찾아보니까 아까 이제 쿠키님께서 말씀해 주신 것처럼 실제 지구가 태양을 딱 한 바퀴 도는 게 태양이 고정되어 있다는 가정하에 삼백육십오 일 하고 플러스로 여섯 시간 삼백육십오 점 이사이일이라고 하셨잖아요.
네. 네.
근데 아주 미세하지만 영 점 영영칠팔일 이제 십일 분 정도 또 그 미만 소수점의 차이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렇죠. 예, 맞습니다.
그럼 이 십일 분이 사실 매년 누적돼봤자 뭐 십일 분인데 하지만 우리 우주의 나이는 백삼십팔억 년이고 지구의 나이도 삼십육억 년이고 뭐 그렇게 길게 할 필요도 없이 우리 인류 역사도 이게 백 년, 천 년 쌓이다 보면은 그 십일 분이 무시할 수 없는 티끌 모아 태산이 되거든요.
그죠. 예. 그쵸. 천오백팔십이 년에 교황 이제 그레고리우스 십삼 세가 그레고리력을 도입을 하면서 말씀해 주셨던 그 십일 분까지 보정한 그 그레고리력을 도입하게 되는 것이고요.
네. 아. 네. 아. 네.
그래서 하루를 십일 일 빼고 그 윤년 규칙을 살짝 조정을 하게 된 것이죠.
또 동양에서는 때 이제 태음, 태양력을 발전시켰잖아요.
네.
이제 음력, 즉 달의 주기를 기반으로 하긴 하지만 이 태양의 절기도 반드시 또 반영을 했던 거죠. 이게 중국에서 발전한 방식인데 한국에서도 사실 이것들을 받아들였거든요.
음.
하지만 또 우리나라는 여기서 그치지 않고 이 조선 세종 때 어, 칠정산이라는 이 독자적 천문계산서를 제작해서 그 저는 진짜 세종만큼은 King God General 세종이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네. 크, 그쵸. 맞습니다. <laughs> 네.
그때 이제 모든 것들이 다 바뀌었잖아요.
그쵸, 그쵸.
네, 장영실도 있었고.
아, 그렇죠. 중국에서 사용된 역법이 있었는데 사실 역법이라는 게 권력과 금관을 만들어주는 하나의 권위 있는 어떤 그런 것이었다고 해요.
네. 음. 네. 네.
그래서 사실 우리가 중국의 역법을 그대로 가지고 와서 쓰는 게 아니라 우리 나름대로 관측한 우리 천체 기술을 바탕으로 독자적인 역법을 만든다는 거는 사실 어떻게 보면은 혁신적인 것이고 우리나라의 어떤 과학기술이 그만큼의 어떤 위상과 가치가 있다고 하는 것을 증명한 어떤 하나의 큰 사례라고 볼 수 있는 거죠.
네. 음. 음. 자, 혁신적이었네요. 음. 음. 그 이제 독자적 역법 천문계산서가 칠정산이라고 그러고.
칠정산 내외편 이렇게.
음. 조선시대 이제 관상감이 천문관측을 맡아서 이제 달력을 제작했는데 뭐 농사 시기, 세금, 제사까지 전부 달력에 의존했다 그래요.
네. 네.
오늘 또 이 달력과 절기에 대해서 다양한 이야기를 나눠봤는데 이 천문학자들이 달력을 제대로 만들지 않았더라면 추석에 아이스 송편을 먹어야 되고 크리스마스에 어, 수영장이나 해수욕장에 이제 여름 휴가를 떠날 뻔했다는 사실.
<laughs> 예. 야. 그러니까요. 야.
그러니까 알게 모르게 우리 달력은 굉장히 중요하고 그 속에는 굉장히 과학이 집약적으로 들어가 있었다.
네. 그렇습니다.
네. 오늘 이야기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보름달처럼 풍성한 추석 보내세요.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다음에 만나요.
안녕.